안녕하세요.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여학생입니다. 장애 학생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했어요. 그중에 제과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저는 만들기를 좋아해서 엄청 기대가 되더라고요. 체험하러 간 사람들은 모두 저랑 아는 사이였어요. 한 명은 제 친구였고 한 명은 선배였어요. 제가 친구랑 선배랑 같이 학교에서 지내봐서 아는데 친구는 문제 없었지만 선배가 손도 막 떨면서 못 하겠다고 하고 계량도 엄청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빠가 못 하고 있을 때랑 대신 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제가 오빠 대신 계량을 해주었습니다. 그러다가 제 차례가 와서 계량을 하려는데 선생님이 저를 막는 거예요.
넌 제가 하려고 할 때 차례 뺏었으니까 넌 하지 마.
저는 선배가 대신 해달라고 해서 해준 거였는데 제가 선배의 차례를 뺏었다고 화를 내면서 저한테서 계량기를 뺏어갔어요. 그리고 제 차례는 다시는 오지 않았어요. 제 차례만 되면 제 친구나 선배한테 맡겨버리고 저는 아예 못 만지게 했거든요. 하지만 선배가 제대로 하지를 못하니까 계량은 오로지 제 친구의 몫이 되어버렸어요.
오늘 선생님 좀 너무해. 넌 그 선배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, 그리고 선배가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준 건데 지가 뭘 안다고 너는 아예 손도 못 대게 해. 그리고 그 선배 제대로 못하니까 나한테만 시키고 팔 아파 죽는 줄 알았어. 왜 그러는 거야, 저 선생.
친구가 선생님 욕을 하며 화를 냈어요. 저도 계량하는 거 좋아하는데 저도 좀 시키면 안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준 거였는데 선생님이 제가 나쁘게 행동한 것처럼 굴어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요. 차별받는 것 같아서 선생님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졌어요. 수업 이 일차 때였어요. 역시 저한테는 날카롭고 짜증을 많이 내더라고요. 선생님은 제 친구랑 선배한테는 야증을 부리거나 화를 낸 적이 없었어요. 저한테만 그러는 거였어요. 그러다가 설탕이 제 손에 묻어 무의식적으로 책상을 닦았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에게 손가락질을 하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.
야, 더럽게 뭐 하는 짓이야.
저는 화들짝 놀라 선생님을 쳐다봤어요. 선생님은 저를 향해 눈을 부릅뜨며 씩씩거렸어요.
더럽게 뭐 하는 짓이냐고. 책상에 뭐 했냐고.
선생님이 계속 저를 향해 소리를 질러대서 아차 싶었어요. 무의식적으로 책상을 닦은 건 제 잘못이었어요. 그래서 바로 죄송하다고 했어요.
죄송해요. 설탕이 제 손에 묻었는데 무의식적으로 책상에.
제 사과에 선생님이 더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.
제 귀가 아파질 지경이었어요.
휴지 있잖아. 그걸 왜 더럽게 책상에 닦냐고. 시발 개 더럽게 뭐하는 짓이냐고.
저는 그저 죄송하다고만 계속 말했어요. 제 친구랑 선배는 옆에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쳐다보고 있었어요.
야, 저 선생 좀 이상한 것 같아. 내가 사과도 했고 실수로 한 건데 뭐 화내는 거에 목숨을 걸었대.
친구가 저 대신 화를 내주었어요. 그렇게 체험 수업이 전부 끝나게 되었어요. 체험 수업 때마다 선생님이 계속 저한테 화를 내고 짜증을 냈었는데 더 이상 안 봐도 된다는 생각에 너무 기뻤어요. 춤을 추고 싶을 지경이었어요.
근데 역시 첫날부터 너한테 그런 게 좀 이상해. 그렇게 화낼 일도 아닌데도 개거품 물듯이 화내잖아. 그리고 첫날에 너 못하게 할 거면 그 선배한테 제대로 가르치기나 하지. 계속 나한테만 시키고 아 진짜 짜증나. 내 팔만 아프고. 그리고 둘째 날에도 실수로 그럴 수도 있는데 개거품 물듯이 화내니까 저게 사람이 맞나 의심이 되더라니까. 자기 일이나 똑바로 하지. 너한테 화풀이 하는 것 같아. 그 선생은 내가 만만해 보였나 봐. 진짜 나빴어. 우리한테 안 그래서 좋은 선생인 줄 알았다. 근데 너한테 계속 생판 난리를 치니까 제삼자가 봐도 이게 맞나 싶을 정도였어. 너 힘들었겠다.
친구는 저를 다독여 주었어요. 저는 그 선생님을 만나면 이걸 물어보고 싶어요. 왜 저한테만 그렇게 화를 내고 못 살게 굴었는지, 정말 제가 만만해서 화풀이 대상으로 쓴 건지요.